샬롬, 수요일 아침입니다. 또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길 원합니다. 누가복음입니다. 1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네, 우리 몸성전을 건강하게 거룩하게, 우리 지난번 누가복음 11장 있죠? 지난주 거 한번 외워볼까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또 우리 히브리서 4장 16절이죠. 그렇죠? 이번 주간 말씀 그러므로로 시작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아멘. 다시 한번 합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은혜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 또 한 주간 열심히 또 외워봅시다. 오늘 말씀에 우리는 좀 충격을 먹어야 합니다. 1절부터 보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어하는 죄인의 부류에 속하는 대표격인 사람들이 세리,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모든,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흔히 죄 쩔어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세리와 창기, 오늘날에는 조폭들이나 사기꾼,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 하는 사람들로 우리는 흔히 생각하는데 보니까 아니에요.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오, 우리의 편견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전할 때에는 가까이 하지를 않았습니다. 도리어 종교 지도자들은 죄를 짓는 사람들을 멀리했습니다. 왜냐하면 의인인 내가 죄인인 그들과 함께 섞여 있으면 나도 그들과 같이 죄인이 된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2절을 보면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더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죄인을 영접하고 같이 음식 먹는 것을 문제 삼습니다. 왜냐하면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은 곧 내가 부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세리를 비롯한 죄인들은 절대로 가까이에서는 될 인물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들과 함께 할 때 저들의 부정함이 곧 나의 부정함이 되기 때문에 철천지 원수지간처럼 생각하며 멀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전하는 율법의 이야기들을 이 죄인들과 세리들이 절대로 들으려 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오늘날의 목사들과 성도들이 세상을 향하여 말씀을 전하려고 할 때 그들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가? 도리어 목사의 말에 세상은 귀를 닫아버리지 않습니까? 목사들은 예수님의 가까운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목사들을 통하여 들려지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것 아닐까요? 왜 그럴까요?
오늘날 우리는 죄인들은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보인다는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내려놔야 되겠습니다. 도리어 우리의 생각이 문제라는 거죠. 그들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한다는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가져야 합니다. 아, 저 사람들은 뭐 세상에 쩔어 있어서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아유, 전에도 안 들어, 이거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가 그들은 죄를 많이 지었기에 하나님 말씀을 싫어한다라고 미리 선입견 갖는 게 이게 문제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죄인으로 낙인 찍으면서 그들을 멀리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도리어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들을 영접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 당시 통념을 깼습니다. 우리도 마음을 열고 그들에게 찾아가는 신앙, 그들에게 찾아가는 목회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이번에 다시 한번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쉽지가 않죠. 우리는 죄 짓는 사람들은 악하다 생각하여 도리어 저들과 함께 하면은 우리가 피해를 볼까 무서워합니다. 도둑이나 사기꾼이나 조폭들 무서워합니다. 행여나 내게 해를 끼치지 않을까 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을 멀리하는 습성이 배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우리의 마음의 빗장을 열게 하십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로 한 사람이 양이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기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찾아내고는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와서 이웃 사람들을 불러놓고 잃은 양을 찾았다라고 잔치를 벌인다는 것입니다. 또 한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리고는 등불을 켜고 집을 다 쓸어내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찾고는 이웃을 부르다가 잔치를 벌인다고 했습니다. 공통점이 뭘까요? 잃어버렸지만은 원래 우리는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우리 양이요, 10드라크마는 한 세트의 혼인 기념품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됩니다. 10드라크마가 10개가 되었는데 하나가 없어버리면 이거는 문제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찾을 때까지 무조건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너무 좋아서 잔치를 벌이는 거죠. 그래서 죄인은 더럽고 악하고 멀리 해야 할 사람들이 아니라 원래 우리와 하나, 100마리가 원래 있어야 되고 10개가 원래 있어야 하고 우리는 원래 하나, 한 가족 하나였기 때문에 그들을 나의 아주 친밀한 하나로 생각하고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고는 잔치를 벌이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렇게 우리가 원래 하나였기 때문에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우리가 완전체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가 되는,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처럼 저 죄인들이 원래 우리와 하나였는데 그 하나가 없으면은 우리가 의미가 없다. 쟤가 빠지면은 우리가 의미가 없어. 혼인 기념품 이게 다 있어야지 이게 원래 의미가 있는데 하나가 없어버리면은 이건 의미가 없는 것. 이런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가 애틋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찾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할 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거죠. 먼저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회개하고 우리와 한 형제임을 알고 잃어버린 동생을 찾는 심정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말씀을 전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약하다 그래도요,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애틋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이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우리 이렇게 잃어버린 우리의 하나된 영혼들, 그들을 우리가 찾는 것에 열심을 내야 될 줄로 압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들, 악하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싫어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죄인이기에 앞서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 말씀을, 영적인 말씀을 사모하는 존재들입니다.
그걸 들어야지 그 허기진 마음들이, 영혼들이 채워지는 것인 줄로 압니다. 주여, 우리로 잘못된 선입견들을 내려놓게 해주시고, 또 저 죄인들이 내가 무서워하고 멀리해야 될 악한 존재들이 아니라 원래 우리는 하나였다. 하나의 형제였고 없으면 안 되는 우리 속에 함께 있어야 될 존재로 알고 하나의 기념품 완전체임을 우리가 깨닫고 그들을 찾는 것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때 우리가 그들을 찾으려는 마음속에서 말씀을 전할 때 그들도 우리들의 이 말씀을 귀한 말씀으로 듣고 들을 줄로 압니다. 주여, 말씀을 전한 우리가 그동안 잘못 생각했기에 그들이 도리어 우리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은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합니다. 주여, 이제는 그들을 잃어버린 내 형제로 알고 사랑하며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